안녕하세요, 전우진입니다. 오늘 네, 안녕하세요, 전우진입니다. 아, 목소리가 지금 쉬었어요. 음, 오늘 할 것은 여기 댓글에서 나온 이게 이름이 아, 제가 알기로는 아, 기억이 안 나네요. 조금 저는 늦게 구입했어요. 한번 열어볼까요? 자, 한번 조카 제, 저 어릴 때만 제 빨리 친척 누나 교회에서 제 조카가 있어요. 조카 보는데 이렇게 제가 만들어봅니다. 오, 어떻게 조립을 하는지 그냥 해보겠습니다. 한번 잘 나왔을까요? 오, 오, 이 팔이 엄청 뻑뻑해요. 오, 아, 이런 거는 제가 알아서 처리를 하겠습니다. 얼굴 여기가 덜 갔네요. 한번 얼굴을 껴보겠습니다. 얼굴을 껴보겠습니다. 내 얼굴 프린팅 이렇고요. 뒤에는 이렇게 진짜 이거 투명이어서 조금 다리 쪽에 프린팅이 좋네요. 네, 떼시고 음, 팔을 보시면 자 여기 자 여기 목 걸고요. 여기 끼는 데가 있어요. 아, 여기 이렇게 끼는 데가 있는데 끼는 데가 있는데 거기다 이렇게 주시면 이렇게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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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껴져라 이렇게 되고요. 일단 여기 끼고 얼굴 끼고 얼굴 끼고 하고 유령 아 이거 제일 거 손가락 끼워서 이렇게 오 그러면 되고 여기 여기 끼는 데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받침이 있네요. 이렇게 계속 이어주시면 이렇게 받침대가 만들 수 있습니다. 보시고 여기 위에 보시면 조금 잘 안 보이시는데 좋죠? 한번 만들어보겠습니다. 이거는 뭐 하는 거야? 그냥 이거 맞나? 맞겠지. 이렇게 해주시고 이거는 무게겠지요. 어, 이렇게 여기를 보시면 이런 기는 데에서 이렇게 손 장착 아까 이거는 많이 사시면 좋아요. 이렇게 이렇게 많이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여기서 쑥쑥쑥쑥 해주시고 있고요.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고, 예, 여기 될까요? 오, 오, 여기까지 전우진이었습니다. 아! 감사합니다. 구독 많이 해주세요.